최근 행정안전부에서는 서울의 두 개 자치구와 한 개 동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했습니다.
조만간 이 차 발표도 있을 걸로 보이는데요. 아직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되지 않은 구로와 금천구에도 이에 준하는 지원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이재용 기자입니다.
서울 두 개 자치구와 한 개 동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됐습니다. 강남구 개포일동과 영등포 관악구입니다. 앞서 서울시에선 일곱 개 자치구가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될 수 있도록 정부에 긴급 요청한 바 있는데 이 중 세 곳만 해당된 겁니다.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되면 일반 재난지역에 비해 건강보험료와 전기요금 등 총 열두 개 항목에서 감면 혜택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사유와 공공시설 피해에 대한 복구비 일부가 국비로 전환돼 재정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아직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되지 않은 구로구와 금천구의 시의원 일동은 이번 집중호우에 따른 피해 현황을 감안해 특별재난지역에 준하는 지원을 서울시에 촉구했습니다. 서울시가 지난달 십오일 기준으로 잠정 집계한 집중호우 피해 현황을 보면 구로구와 금천구의 피해 발생 건수는 각각 이천구백육십오 건과 천오백이십이 건입니다. 피해 규모는 구십칠억 원과 백십억 원입니다.
추가 지정 선포만 기다릴 것이 아니라 피해 주민들에 대해 우선적으로 서울시 재난관리기금을 긴급 투입하여 특별재난지역에 준하는 보험료 및 세제 지원을 시행하고 국세에 대해서는 차후 일부 보전해주는 방안을 강구해주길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다만 집중호우로 발생한 재산 피해에 대한 직접적인 보상안은 아직 검토 중이란 입장만 밝혔습니다.
어, 세금에 대한 감면이 주된 혜택인 것 같거든요. 재산적인 피해에 대한 보상에 대한 방안도 강구하신 바가 있으신지 좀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네, 자산 정도에 따라서 그 피해 금액을 복구할 수 있는 한계점이 또 틀릴 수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향후적인 우리가 보존을 해줘야 되지 않냐라는 것들을 우리 민주당 서울시에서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편 행안부는 지난달 말까지 실시한 중앙재난피해 합동조사단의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조만간 특별재난지역 지정 요건에 충족하는 지역을 추가로 선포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재용입니다.